자, 업비트 멀티버스 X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멀티버스 X 코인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었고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인 상황이며 지금도 진입을 못하신 분들이나 여기서 매도 타이밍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저희 무료 소통방에 먼저 문의 주시면 이런 부분들 저희 전문가가 다 한 분 한 분 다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제 소통방 같은 경우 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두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서 어떤 조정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수익권은 만들어 놓은 상태라 괜찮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들어가야 할지 말지 나와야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반드시 지금 중요한 지지선 라인에 있으니까 반드시 꼭 실시간 대응 해주시고 가능하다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 상담 후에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추가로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 이 멀티버스 X 시가총액이 2.2조 원이고 그러니까 약 2조 원이고 뉴스 기사 하나를 보시게 되면요. 이 비트코인 가격 조정 alt 시즌 도래할 수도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번 조정으로 알트코인 강세가 일어날 수 있다라며 레멘판대가 분석을 했었는데 지금 정확하게 모든 alt들 전부 다 지금 불장 형성되고 있으니까 이런 시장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저희와 함께 매매 타점 잡아보면서 수익률 한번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잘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리면서 21,000원 이하의 매수, 25,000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고요. 매수 근거를 보시게 되면 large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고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찍고 단기 ABC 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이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았고요. 이제 다시 언제 올라가야 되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형제 코인인 비트코인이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그에 따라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다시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ABC 파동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25,000원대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안전하게 25,000원 이하의 매도가를 안내 드렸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정확하게 11월 30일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에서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전 고점 24,000원을 뚫는 약 25,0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실제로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이전 고점보다는 힘을 발휘하고 그 이상은 못할 것으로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가격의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최대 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하루아침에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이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정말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과 문자 한번 같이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자, 이 멀티버스 X 수익 못 보신 분들 혹은 여기 고점에서 물려 있으신 분들 모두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보시는 자리들에서 이게 반등 자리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차트에서 주는 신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지표가 따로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만 양해 부탁드리고, 이러한 신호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파악을 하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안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먼저 해주시는 게 먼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제가 여기서 추가로 더 들어가세요, 지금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수익률을 극대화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소통방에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손해를 보시거나 고점에 물려있는 경우에서 연락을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무작정 기사나 이슈들로만 가지고 본인 느낌으로 가지고 들어가셨다가 매도 타이밍을 못 잡고 손해를 보신다거나 고점에 물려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떤 조정이 오더라도 어떤 대응이 다 가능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아, 이쯤 되면 고점입니다 신호를 드렸을 때 매도 타이밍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잡아보시고, 아, 이쯤에서 다시 들어가셔도 됩니다 했을 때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기사 이슈들만 보시고 본인 느낌 대입해서 무작정 들어가시지 마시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통해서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희 무료 소통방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으니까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이렇게 무료로 타점 알아서 다 잡아주는 무료방 진짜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좋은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